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저 지금 개천변에 나왔는데 여기 달맞이꽃이 엄청났었잖아요. 달맞이꽃을 그 나물로 먹을 수 있다고 했는데 그 뿌리도 먹을 수 있대요. 되게 아린 맛이 나고 입에서 막 떨보니까 독이 있는 줄 알고 안 먹었는데 독은 없대요. 근데 그 아린 맛은 있어요. 근데 그것을 어떻게 해서 잘 먹을 방법을 찾아야죠. 효능이 좋아요. 효능이 좋은데 어떻게든 먹어야 되거든요. 제가 달맞이꽃 뿌리를 채취해다가 한번 음식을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저도 지금 이게 잘 나올 것인지 안 나올 것인지 궁금해요. 제가 생각한 대로 한번 음식 만들어 볼 건데 캐보려고요. 작은 엄마랑 같이 왔어요. 지원군. <laughs> 달맞이꽃 되게 많았었거든요. 아시죠, 아들? 제가 여기 꽃 핀 거 보여드렸었잖아요. 뭐 달맞이꽃 단박에 있어요. 단박에 엄청 많거든요. 여기 뭐 다요, 다. 거의 다. 뿌리를 채취해야 되니까. 오, 이것도 이거 다 달맞이꽃. 와. 예, 네, 이게 씨예요, 씨. 씨는, 어우, 씨가 들었네, 안에. 여기 씨가 잔뜩 들었어, 이렇게. 세상에. 이걸 받아가지고 기름을 짜먹는다는 거 아니에요. 아, 일단 오늘은 뿌리를 채취하러 왔는데 여기 있어, 엄마. 여기 나물로도.
씨가 엄청 들었다.
그쵸, 이거 씨 받으려면 지금 받아도 되겠네, 이거. 여기가 지금 개천변이라 모래흙이거든요. 모래흙. 그래서 캐기는 쉬울 것 같아요. 여기 달맞이꽃 이건데 한번 뿌리가 얼마나 길지.
모래가 그냥
<clears throat> 쑥쑥 들어가죠.
쑥쑥 들어가네.
잘 나올 것 같아. 뿌리가 굵었으면 좋겠다. 그래야 음식하기. 우와!
그렇죠. 좋다.
그냥 도라지 뿌리 같은 거죠.
그러게, 도라지 뿌리 같네.
기름은 엄청 길더라고요. 왠지 이건 개체가 커가지고 뿌리도 더 좋을 것 같아.
어메.
우와, 크다, 뿌리.
달맞이 뿌리 좋다.
그러니까 이게 작은 엄마 어떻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만 찾으면 들판에 엄청나잖아요.
너무 대단한데, 뿌리가 좋은데.
이거 저기 효능으로, 아니 이거 약성으로 치면 도라지나 얘나 비슷하더라고. 그러니까 뭐 달맞이꽃 이거 뿌리 진짜 괜찮았으면 좋겠다. 음식 한 개. 이거 <laughs> 1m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오.
우와!
이야.
이야.
몇 개만 캐면 되겠다.
그러게요. 웬일이야. 진짜 굵다.
뿌리가 그냥 아주 큰 거로.
잠깐만, 이거 봐봐, 이거. 이걸 어떻게 좀 먹어볼 방법 없을까?
이제 까서 가서 씻혀서.
나 이거 지금 먹어보고 싶어. 어떤가?
알이다며.
이거 아리대요, 아리대.
알이다며.
그렇게 아리진 않은데, 그렇게 아린 맛은 아닌데, 약간 좀 질기고 매운맛이 있네? 그리고 뭔가 미끄덩한 식감? 좀 있어요. 미끄덩한 거 있어요. 어? <laughs> 건보배추 있어, 건보배추. 와, 이거 되게 굵겠다. 딱 보면 알아. 아, 입안이 아려.
저거 알이다며.
<gasps> 와, 완전 도라지 뿌리 같은데, 이거?
알이다며 얘는 뺏긴 거. 에이, 못 부러져.
에이. 와, 쑥쑥 잘 나온다. 확실히 흙이 모래흙이라. 와, 이런 흙이 우리 밭도 이런 흙이었으면 좋겠다.
쬐끔한데?
와.
그러지.
가시상추도 있네, 가시상추.
저 위로 올라가면 저
되게 많어, 진짜. 달맞이꽃, 이게 진짜 맛있는 조리 방법을 발견하면 최고다, 최고. 진짜 들판에 너무 많은데.
뭐야?
야, 이렇게 캐기 쉬운 데가 있을까? 흙이 모래라.
이야.
<laughs> 이거 진짜 맛있는 것 같으면은 <laughs> 대박이다, 대박. <laughs> 와,
대박 될 것 같아. 도라지 뿌리 같은 거 뭐.
진짜 좋다. 세상에. 흙도 좋아서. 그래서 쏙쏙 뽑히네.
좋아서.
아, 일단 개체가 큰 걸 캐야 뿌리도 기네.
그래요. 이게 커야지.
응.
좋아, 이거.
와!
<laughs>
<laughs> 와! 아, 이게 인삼 같았으면 아주 기절하겠네, 기절.
이야.
진짜 크다. 잠깐만, 이거 하나만 더 캐고 그만 캐가봐요.
그래.
와! 그만 캔다 그랬더니 뿌리들, 아이고, 아이고.
뭐요? 아이, 큰일
<laughs> 저건 캐야겠다.
아이고.
세상에.
어이구, 어이구. 어디까지 갔어, 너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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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좋아.
이야.
좋아.
으짜. 이야.
와.
<laughs> 우리가 그냥 뭐.
이게 땅이 딱딱하면 부러질 텐데.
에이, 얘는
잘하다 말았다, 잘하다.
알아서 말았어, 얘는. 거 뭐가 퍼먹었나 봐. <laughs> 넌 거기서 살아. <laughs> 가늘어도. 됐어. 그만하자.
이건 버리고.
요거 하나만 해볼까?
맛있으면 욕심 부리고 캤지 지금. 일단 맛이 어떨지 모르니.
에이.
어후! 야, 이거 좀 봐, 세상에. 야, 이거 진짜 달맞이꽃 뿌리가 대단한데요. 이거 가지고 가서 제가 맛있는 반찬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저는 맛있게 만든다고 만들겠지만 맛이 없을 수도 있어요. <laughs> 개천변에서 제가 달맞이꽃 뿌리를 뽑아왔어요. 작은 엄마가 뽑으셨죠? 이거 근데 거기가 모래흙이라 굉장히 쑥쑥 잘 뽑혔어요. 캐는 건 너무 재밌었는데 일단 맛이 좋아야죠. 꼭 도라지처럼 생겼죠, 엄마들? 이거를 손질을 할 건데 일단 껍질을 이렇게 긁어서 벗겨가지고 도라지 초무침 할 때 이렇게 다 가르잖아요. 이렇게 해서 물에 담가 봤다가 약간 아린맛이 빠지면 그때 제가 오이랑 오징어를 넣고 초무침을 해볼 거예요. <laughs> 도라지 대용으로 달맞이꽃 뿌리를 넣어볼 건데 제가 한번 해볼게요. 근데 껍데기가 잘 벗겨져요. 이렇게. 아, 이걸 다 벗기니까 너무 먹을 게 없는데. 쏙 빠졌어요. 이거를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점여 볼 거예요. 도라지처럼. 지금 달맞이꽃 뿌리의 느낌이요, 미끄덩미끄덩해요. 이 손에 느껴지는 것도 그렇고 먹을 때도 그렇고 약간 미끄덩미끄덩한 이게 느껴져요. 이렇게 주무르니까 물이 약간 걸쭉한 느낌이 됐거든요. 이거를 물에 담가 놨다가 제가 맛있게 초무침 한번 해볼게요.
달맞이꽃 뿌리 제가 소금물에 1시간 정도 담갔거든요. 근데 껍질을 완전히 벗긴 것도 있고요, 안 벗긴 것도 있어요. 한번 무침 해볼게요. 오징어 데쳤어요. 오이도 넣을 거고요. 한번 맛있게 해볼게요. 자, 재료 준비 끝났어요. 초무침 해볼게요. 소금, 들나물 발효액, 식초, 고춧가루, 마늘, 깨. 다 됐어요. 무쳐볼게요. 달맞이꽃 뿌리로 만든 오징어 초무침이에요. 먹어볼게요. 오징어가 중요한 게 아니죠. 달맞이꽃 뿌리가 중요하죠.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와, 아린 맛은 거의 못 느끼겠고요. 양념을 해서 그런가? 약간 뿌리에 미끄덩한 식감이 있어요. 그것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근데 조금 질겨요. 가을이라 그런가요? 봄에는 조금 더 연할 수도 있겠어요. 달맞이꽃 요 뿌리만 먹으면 좀 그럴 수 있으니까 오징어랑 같이 먹어볼게요. 그냥 도라지 초무침 먹는 것 같아요. 근데 도라지에 비해 식감이 약간 질긴감? 오이랑 같이. 엉아들, 이거 솔직히 이게 달맞이꽃 뿌리라고 얘기 안 하면 그냥 맛있다고 먹을 것 같아요. 뭔지 모르고 먹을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아린 맛이 있어가지고 약간 독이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독이 없대요. 자, 그냥 먹으면 먹을수록 그냥 괜찮은 느낌인데요?
아, 양념이 진짜 맛있네요. 양념을 잘하면 맛있는 맛이고, 양념이 좀 아니면 아이 뭐 이래 맛없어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양념이 아주 잘 됐어요. 새콤달콤 너무 맛있어요. 독성이 없고 약성이 좋으니 먹어야죠. 요거 달맞이꽃 뿌리예요. 맛있다라는 표현은 좀 그렇고요. 식재료로 괜찮다 정도? <laughs> 달맞이꽃 뿌리의 궁금증을 제가 풀었네요. 오늘 궁금했었어요. 맛이 어떨지. 근데 이거 오징어 초무침 생각 진짜 잘한 것 같아요. 달맞이꽃이 약성이 좋고 효능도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지금까지 그 독이 있는 줄 알고 활용을 안 했어요. 근데 사실 나물은 별로 맛이 없었어요. 아린 맛이 강해서 그런가 되게 맛은 별로였거든요. 그리고 되게 질겼어요. 그래서 별로 이렇게 맛있는 식재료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달맞이꽃의 뿌리, 잎, 그리고 그 열매, 씨앗 있죠. 씨앗 받아다가 달맞이꽃 그 종자유 있잖아요. 그거 기름도 내서 활용도 하시고, 달맞이꽃으로 발효액도 만들고, 저는 꽃전을 해 먹었었죠. 아, 근데 활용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영아들. 지금 이거 초무침 한 거는 약간 식재료로 쓰기에는 약간 질긴 감이 있어요. 다른 거 다 괜찮아요. 근데 약간 질긴 감이 있는 거 하나 빼고는 식재료로 괜찮은 것 같고요. 이렇게 식재료로 활용하기 어렵다고 하면 차라리 말려서 물을 끓여 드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영아들. 달맞이꽃 들판에 진짜 많아요. 어우, 지금 제가 캐온 데는 개천변에 모래흙이라 진짜 잘 나오더라고요. 뿌리 캐는데 진짜 기분 너무 좋았어요. 작은 엄마랑 얼마나 재밌게 캤는지. 캐는 거는 어렵지 않았거든요. 엉아들도 달맞이꽃 활용해보셔요. 말려서 물 끓여 드시고 요거 한번 해보셔요. 경험은 중요하잖아요. 아셨죠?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